일 번이 들기름하고 청장으로만 무쳐낸 버전이고요. 이 번이 된장으로 무쳐낸 버전이었어요.
네.
단면만 잘라주는 거죠. 깨끗하게. 이렇게 딱 구부려도 안 끊어지는 거 보니까 잘 데쳐진 거예요.
된장 버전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죠? 피디님, 오늘은요 진짜 반가운 거 해요. 제가 이거 너무 기다렸어요. 오늘 취나물 합시다. 취나물 이거 보시면요, 요 줄기가 연해요.
원래는 딱딱해요?
이게 질겨요. 사월 초에 나오는 이 취나물은 진짜 기가 막히게 야들야들해요. 이거 먹다 보면 막 행복해진단 말이에요.
어, 얼마씩 해요?
지리산 취나물인데요. 지리산 산취나물은 한 근에 만 원입니다. 근데 지리산 게 아니면 한 근에 오천 원에서 칠천 원 사이예요.
아,
양념 맛으로 먹는 나물이 아니고요. 이 나물 자체에서 나오는 향이 진짜 좋거든요.
저 향 한번 맡아봐도 돼요?
네. 무쳐놓으면 은은하니 쌉싸름하니 좋아요. 다듬는 거 보여드릴게요. 사람들이 나물 안 사오려고 하는 이유가요, 다듬는 거 어려울까 봐 안 사오거든요. 근데 이거 천하 쉬워요. 아, 이거는 설거지통 아닙니다. 제가 김치 담거나 나물 이렇게 할 때 쓰는 거예요. 그럼 요 끝이 그럼 조금만 똑 잘라주면 깨끗한 단면이 나오거든요.
네.
요 상태로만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딱 집었을 때, 집었을 때 이런 거는 시든 게 없잖아요.
음,
시든 게 없으니까 쭉 넣어 들어가고, 그리고 보시면 아, 이거는 줄기가 좀 여러 줄기야. 그리고 여기도 좀 시들었고, 그리고 이렇게 좀 잘라내면 좀 가닥가닥 먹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음, 이것도, 이것도 좀 약간 단면이 거무스름 하잖아요.
네.
이 단면만 잘라주는 거죠. 깨끗하게. 지금 나물이 너무 좋아가지고 다듬을 게 없어요. 어우, 나물 사러 가면 얼마나 재밌는데요. 이거저거 다 사오고 싶어요. 이렇게 거뭇거뭇한 게 있어요. 이런 잎만 골라내시면 되는 거죠. 뭐 시든 거 이런 거 버려주고 해주면 되는 거죠.
바로 버려주고.
이제 씻어줘야 되는데 물을 좀 받아놓고 물에 좀 담궈 놓을게요. 한 일, 이 분 정도. 너무 손에 힘 꽉 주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물이 더럽잖아요. 그러니까 산나물은 한 두세 번 정도 세척을 해줘야 돼요.
오.
깨끗하게. 두 번 더 세척해줘야 돼요. 물이 끓기 시작해서 나물 넣을게요.
그냥 강불에 빨리 데치는 거예요?
취나물은요, 노근하게 데쳐야 돼요. 그러니까 그 노근하게 데친다는 게 어떤 뜻인지 제가 좀 이거 상태 보여드려가면서 설명할게요. 그리고 한 팬에 이거를 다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한번 숨을 죽이고, 예, 줄어들면 한쪽으로 밀고 또 집어넣고 이러는 거예요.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시금치보다는 훨씬 많이 데쳐줘야 된 나물이에요. 이거를 덜 설프 데치잖아요. 그러면 무쳐놨을 때 냉장고에 들어갔을 때 나물이 까맣게 변해요.
음, 그래서 푹 데쳐야 돼요?
네, 푹 데쳐야 돼요.
데쳐졌다의 기준이 뭐예요?
아, 데쳐졌다의 기준 알려드려야지. 제일 두꺼운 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딱 구부려도 안 끊어지는 거 보니까 잘 데쳐진 거예요.
아, 좋습니다.
네, 끓어서, 네.
냉수 마찰. 거품이 나네요?
어, 네, 이게 무슨 그 사포닌 성분 때문에 그럴걸요?
어,
음, 바닥 물을 여기다 버리면 안 돼요. 여기에 흙이 또 남아 있거든요.
한 번 더 버려주고.
네, 그리고 한 번 더 헹궈 줄게요.
이렇게 데친 나물을 팔기도 하나요?
그럼요.
아, 그래요?
네, 지금 한 근 데쳐 놓으니까 양이 꽤 되거든요. 이거를 이제 반씩 나눠서 다른 양념으로 제가 먹는 방법으로 해드릴게요.
나물은 한 근에 몇 그램이에요?
사백 그램이에요. 고기는 한 근에 육백 그램이고요. 나물은 한 근에 사백 그램으로 계량해서 판매합니다.
오,
네, 한 근 데쳐서 반씩 나눠놨거든요.
네.
양념을 다르게 무칠 거예요.
아, 어떻게 달라요?
하나는 깔끔하게 들기름하고 통깨하고 청장만 들어가는 양념이고, 이건 된장 무침으로 할 거예요. 이거 나물 물기를 꼭 짜줬죠? 그리고 먹기 좋게 한번 잘라줄게요. 들기름 양념 버전부터 시작할게요. 청장을요, 이거 너무 많이 넣으면 짜요. 작은 테이블로 이렇게 살짝만 넣고요. 그리고 마늘, 마늘은 그냥 기호대로, 이거 마늘 향이 너무 강해도 별로 맛이 없으니까 통깨는 넉넉히 이, 삼 티 넣었어요. 통깨 좀 많이 넣고, 그리고 여기에 사실은 미원을 안 넣어도 돼요. 그런데 나물 초보이신 분들은 미원을 조금 살짝 넣으세요. 저 미원 넣는 버전으로 알려드려요. 미원을 살짝 넣으세요. 손에 들기름을 부어요.
우와,
네, 이렇게 넉넉히 해서 무칩시다.
향이 벌써 고소해요.
음, 벌써 고소하죠?
이게 근데 끝이에요?
네, 나물 간에 정답 없어요. 자기 입맛에 맞추셔야 돼요. 된 것 같은데 피디님 한번 드셔보실래요? 젓가락 드릴게요.
네. 기미젓가락의 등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지리산이나 이런 산 같은데 봄에 놀러 가면요, 양 사이드로 이렇게 한정식집 나오거든요.
네.
<laughs> 거기 들어가면 나오는 산나물 느낌이 나요. 완전히 이걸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었군요.
너무 맛있죠? 그럼요. 나물 무쳤던 양푼에다가 그대로 이거 헹구지 마시고요. 넣고 된장을 일 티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깨를 넉넉히 이 티 갈아주고, 다진 마늘 작은 티로 한, 한 번만 넣었어요. 그리고 여기에요, 고춧가루를 좀 넣어줘야 돼요. 고춧가루를 작은 걸로 일 티. 그리고 여기에도 솔직하게 알려드릴게요. 미원 조금 넣어주세요. 조금. 그리고 나물 처음 하시는 분들은 미원의 도움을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손에
된장 버전도 너무 기대돼요.
그죠?
예.
너무 맛있어요, 피디님.
아, 그래요?
<laughs> 네.
한번 먹어볼게요. 소리 들리시나요? 된장 버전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죠?
된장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괜찮죠?
와, 진짜 오늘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 아, 아, 나물, 음, 봄 식탁에 나물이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
와, 된장이 달게 느껴져요.
일 번이 들기름하고 청장으로만 무쳐낸 버전이고요. 이 번이 된장으로 무쳐낸 버전이었어요.
어.
어떠셨어요?
둘 다 너무 맛있고요. 이 뭐야, 된장이 왜 달짝지근하지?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맛있어서 행복하고 이거를 식구들에게 먹일 생각에 너무 행복해요. 올 봄에 취나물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이번 주도 맛있는 식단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 나물 한 근을 사왔는데 너무 많아서 한 끼만 먹고 반절은 냉동시켜 놓으려면요, 이거를 이렇게 담아가지고 정수물을 부어서요, 이 정도로만 자박자박, 이 정도로만 잘 보이시죠?
네.
이 정도로만 해가지고 이렇게 뚜껑 닫아가지고 냉동실에 넣어 놓으면 돼요. 냉동해 놓은 것도 보여드릴게요.
아, 있어요?
네, 있어요. 이렇게 해놓거든요.
아, 이런 식으로. 그럼 이걸 나중에 해동할 땐 어떻게 해요?
네. 그냥 냉장실에 넣어놓고는 실온에 꺼내놓으면 돼요. 그럼 똑같이 이렇게 돼요. 똑같이. 그래서 한여름에 시금치 한 단에 만 원 할 때가 있을 거예요.
비싸죠.
그럴 때 꺼내 먹으면 요긴하게 씁니다.